안녕하세요. 육 학년 친구들. 즐거운 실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십이 쪽에서 십삼 쪽에 해당하는 가족의 요구 살피기와 돌봄, 그 중에서 배려와 돌봄은 왜 필요할까요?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무엇을 배웠고 어떤 활동을 했었는지 한번 짚고 넘어간 다음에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그렇죠. 우리는 지난 시간에 손가락 인형극을 촬영해서 친구들과 공유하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대본과 인형의 움직임을 맞춰서 연습한 다음 이것을 인형극을 촬영하고 간단한 편집을 통해서 매끄러운 영상을 만든 다음에 원하는 플랫폼에 올려서 친구들과 공유하는 활동을 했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어떤 걸 느낄 수 있었는데요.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다양한 가정생활이 있고 이러한 가정생활에는 다음과 같은 공통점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 아프면 서로 위로하고 보호해준다는 것, 그리고 의식주를 함께 해결한다는 것, 그리고 힘든 일이 생기면 서로 용기를 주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는 것 등 가정생활에는 다양한 공통점이 존재한다고 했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 앞서서 선생님이 유튜브에서 좀 독특한 채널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사진을 먼저 볼게요. 자, 사진을 보면은 첫 번째 사진에는 음, 뭔가 계단을 오르기 불편해 보이는 환자의 모습이 담겨 있고, 두 번째에는 누군가가 환자에게 떡국을 먹여주는 모습입니다. 그쵸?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사진을 보니까 이 삐루빼로라는 채널을 가진 유튜버, 이 주인공이 현재 몸이 아픈 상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구체적으로는 루게릭병이라고 근육이 점점 더 퇴화해서 쓰지 못하게 되는 병에 걸린, 어, 주인공인데요. 이러한 주인공이 절망하기보다는 오른쪽 사진처럼 가족들이 전부 이 주인공이 절망하지 않고 희망을 잃지 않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든든하게 챙겨주고 배려해주고 돌보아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실제로 이 삐루빼로라는 채널에 가게 되면요, 가족들이 굉장히 이 주인공에게 배려해주고 돌보아주고 서로 희망이 되는 말을 해주고 그러한 영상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가셔서 음, 영상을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가정, 이 삐루빼로라는 채널의 주인공의 가족은요, 서로를 배려하고 돌보고 있죠. 어, 그들만의 방식으로 배려하고 돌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은 가족을 어떻게 배려하고 돌보고 있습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봅시다. 혹시 내가 가족을 배려하고 돌보고 있지 않다면 다음과 같은 학습 목표를 한번 읽으면서 어떻게 배려와 돌봄을 해야 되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읽어보겠습니다. 가족 구성원의 다양한 요구를 알아보고 각각의 요구에 알맞은 배려와 돌봄이 왜 필요한지 이해한다. 여기서 이번 시간에 우리는 가족 구성원의 다양한 요구를 알아보는 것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족 구성원의 다양한 요구를 알아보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로 건강한 가족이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한 가족은요, 첫 번째로 서로의 행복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어, 살아가면서 나쁜 쪽에만 관심을 기울여서 더 절망에 빠지기보다는 서로 으쌰으쌰해서 행복에 관심을 기울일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두 번째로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습니다. 서로 여가 생활을 즐긴다든지 함께 의식주를 해결한다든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습니다. 세 번째로 가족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진다. 이 의사소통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말하지 않으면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가족은 가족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도와줍니다. 자, 그렇다면 어, 여러분들이 건강한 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그 가족 구성원들 간의 요구를 살피는 것이 중요해요. 이 가족은 어떤 요구를 가지고 있는가? 첫 번째로 볼게요. 가족 구성원은 모두 서로 다른 요구가 있죠. 음, 여러분들도 알 거예요. 모두 서로 다른 요구가 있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필요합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의사소통을 해야 가족 구성원이 어떻게 서로 다른 요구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가정생활 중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에 꾸준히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가족 구성원이라고 해서 가정생활 중에 일어나는 일들을 관심을 갖지 않고 의사소통을 하지 않으면 가족 구성원들이 어떤 요구가 있는지를 알 수가 없겠죠. 자, 그렇다면 가족 구성원의 요구에 따른 배려와 돌봄 첫 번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첫 번째, 아기는 어려서 가족들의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당연한 거죠. 그쵸? 아기도 우리 가족의 구성원이고 이 가족 구성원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다른 가족 구성원이 보살핌을 해줘야 되겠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가족 중에 누군가 몸이 아프면 곁에서 간호해줍니다. 그렇죠. 세 번째입니다. 가족에게 힘든 일이나 고민이 생기면 함께 해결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음, 요것도 굉장한 건강한 가족의 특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나이가 많아 신체 기능이 약해지고 경제활동이 어려운 가족을 돌보아 줍니다. 마지막으로 몸이 불편한 가족의 일상생활이 힘들지 않도록 옆에서 도와줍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가족 구성원들이 각각 다르게 가지고 있는 요구에 따라서 다른 가족 구성원들이 그 가족을 배려하고 돌보아주는 그러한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나의 입장에서 스스로 과제를 주려고 합니다. 내가 가족 구성원을 위해 할 수 있는 배려와 돌봄은 무엇이 있는지 찾아서 배운 공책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과제 꼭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